이번에는 생일로 보는 최악의 궁합 뭐가 있어요?
네. 네. <laughs> 아, 이분들을 만나시면 궁합을 생일 따라 또 틀려요. 근데 생일 따라 고달에 아다리가 되는 게 있어요. 그러면 이분들 만나시면 아프고 막 자손들도 아프고 본, 본인들도 아프고 그래요. 그러면 남자는, 여자는 일월생, 남자는 구일생이에요. 그리고 이월생, 남자는 팔일생, 여자는 삼일생, 오일생, 그리고 여자 또 사일생, 일일생이에요. 남자. 보는 달에 만나는 생일, 겹치는 생일이 있을 겁니다. 일월 구일생 같은 데는 안 만나시는 게 좋습니다. 몸이 아프고 난리가 납니다. 자손들도 안 되고. 그러니까 고기를 명심하시면 남자는, 여자는 일월하고 남자는 구일생이에요. 이월 팔일, 삼월 오일, 사월 육일, 오월 일일입니다. 그 달에 만나시면 그 생일 달에 낀 분들은 안 만나서 사, 아, 궁합을 안 보시는 게 좋고요. 안 사시는 게 좋습니다. <laughs> 살지 마, 시작을 하지 마세요. 안 좋으니까요.
아싸리 만나지 마라.
네, 감사합니다.